예. 그러니까 오히려 잘 됐다. 자, 언양 현장으로 출발합니다. 저희도 준비는 다 했고요. 오늘도 안전하게 잘 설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, 파이팅, 파이팅. 지게차가 빨리 와야 되는데. 자, 앞전에 넣었던 쇼케이스입니다. 깨끗하게 정리 다 됐네요. 예. 뒤쪽에 한 대 더 설치합니다. 발 바로 넣으면 돼. 배수를 미리 뚫고 해야 안 되겠나. 배수하고 배관. 그래. 자, 배수 뚫어봅시다. 자, 안 배관 다 됐고, 드레인 다 됐고, 수평 잡고, 진공 잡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진공도 2토로까지 다 떨어졌습니다. 다 됐고, 기밀 테스트로 갑시다. 오케이, 시작. 여기 숫자가 움직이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지금 안 움직이면 배관 안에는 절대 가스가 안 샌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숫자 잘 보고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. 우리 확실하니까. 자, 시원하게 잘 돌아 나옵니다. 자, 9, 150, 자, 115, 120 설치 완료했습니다. 온도 뚝 떨어지네요. 툭툭툭툭툭툭툭 떨어져. 금방 떨어집니다.